야, 채팅창 만만 올라온 거 봐라. 진짜 우리는 지금 만만의 시대에 살고 있다.
야, 역시 타이틀.
<laughs> 우리는 지금 만만의 시대에 살고 있다. 와.
라인
인생은 줄이지, 대한민국은.
아, 끝나네.
대한민국은 줄이지. 좀 기다리세요. 만만이 형 올라오시나봐요.
철구에서 만만히 바뀐 거는 딱 보니까 다 비글즈네요.
어?
<laughs>
<laughs> 약간 우리 비글즈 멤버들 줄 타는 거 좋아하나 봐.
아, 아, 그렇죠.
어.
한 줄 가야지.
그럼,
와, 반달이야. 13,000달이요?
아유, 만만이 형 뭐 저기 요즘에 그림자만 나와도 만딸인데 뭐.
무시라고, 아무.
아니, 배를 안 오셨다는데요?
어.
지하 문을 열어달라 그런다고요?
줄어듭니다 하트.
보내드렸지. 아니, 그 형도 아파트 사는데 왜,
고추 내 핀데 아방이
네.
아니, 이 형도 아파트 살아. 내가 내려드렸어, 최근에.
경비실에 그냥 바로 말하면 되는데.
아, 이 형 일부러 약간 검소한 이미지 지금. 예, 아, 검소한 대통령 느낌 내려고 그러네. 이 형 아파트 살면서. 아, 형님 그냥 들어오세요. 저희 아파트 입구 통제 안 하니까. 그리고 만만이 형이 보라 쪽도 관심 많으시더라고.
아, 보라. 근데 보라는 안 하는 게 맞지.
오. 아니 근데 툭툭 던지시더라고. 나중에 언젠가 리니지를 안 하게 되면은 기훈이랑 같이 해가지고 낚시나 가자고. <laughs> 청라 어부 새로운
아.
아, 만만하고.
멤버로 들어오고 싶어.
아, 근데 만만 형이 드림형이 너무 좋아서.
가야지.
그치 그치.
근데 형 맞나? 몇 살이지, 형? 35이지.
몇 살이에요?
아, 84년생이야.
형이 몇 년생인데?
85년생.
맞아요?
하트.
예.
아, 36, 36.
수행원 한 명 내려와.
맞아.
84.
84년생이시고,
와, 재현이 어떻게
어.
85년생.
85년생이냐.
빠른 84라서 한 살 위이신 거지. 맞지?
아, 그럼 뭐 오히려 편하지, 오히려 편하지.
형,
저 채영이랑 내랑 몇 살 차이야?
오.
나 93년생이니까.
많이 나네. 12살 차이 나네. 93년이야, 너?
그래, 저 띠동갑이에요?
너 띠동갑이야?
아이, 설마 띠동갑이라고? 아이, 띠동갑은 아니지. 너 몇 살이야, 너 몇
나
93년생이래잖아, 얘가.
살?
27.
27. 형이 몇인데?
나 85, 아, 8살 차이네.
그래, 아이, 띠동갑은 놀래라.
아, 놀래라, 놀라. 다르게 방금 12 더 했네. 놀래라.
아니, 못 연다고. 내 전화 한번 해볼게. 어, 만만이 형.
배터리 엠고 나서 방송도 못 보고 전화도 못 보고 그 앞에 서있.
용두야, 문 좀 열어줘. 아니, 이 형이 자기도 아파트 다녀서 왜 모르는 척하지? 어이, 아, 지금 아니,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좀 니가 쳐나가서 연락.
아니, 폰이 꺼내서 호수를 모르는가 보다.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아니, 혼자서 공성전 하시네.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내려보냈어요, 내려보냈어.
짠하네.
아니, 혼자서 왜 공성전을 해?
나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왜 이렇게 할배 같지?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진짜?
키키으.
어떡해.
난 만만 형도 동안이야. 네, 만만 형도 동안이야.
만만히 딱 그 나이인 것 같고.
응.
와, 차이나 이제 동안이다.
만만 형도 동안이야. 그러니까 만만 형은 비비크림 같은 거 안 바르잖아.
아니, 근데 만만이 형 생각보다 엄청 꾸미고 방송하긴 해. 왜냐면 항상 옷도 깔끔하게 입고 머리 왁스 바르고 되게 깔끔하게 해.
만만히 좀 젠틀한 느낌.
그치, 그치. 리니지인들 중에는 제일 젠틀하지. 왜냐면 리니지인들이 워낙에 이제 폐인 모습으로 많이 방송을 하니까.
형님 좀 리니지 남캠 아니에요?
나? 야, 이런 말 해도 돼?
뭐요?
리니지에서는 K야, 내가.
근데 그렇더라고요.
그럼, 예.
35년 존버가
야, 티버 왔잖아.
에?
줄어듭니다 하트.
리니지판으로.
개돼지 대통령 만만님 입장하십니다.
너 그거더라던데? 너네 혈 그거라던데?
부대 차력 개쉐이야.
티버 리니지 오니까 역캠 1 티어 돼 있던데?
몇 달이요?
아, 그래요?
낮방하면 막 1,000명도 보고 막 그래.
1,000명을 봐?
아니, 티모나는 무과금 아니에요?
낮방할 때. 누가 그.
오, 근데 뭐 하는데 그렇게 많이 모아?
야, 심지어 저기 막 티버 막 적혈해서 막 와가지고 시그널 날리고 그런데, 적혈이. 와가지고.
맞아요?
그 와중에 철구한테 카톡 왔네요. 형 생일 축하해. 풍 오늘 점심 후 싸줌.
귀여워. 왔다 왔다.
<laughs> 풍 오늘 점심.
만만업! 만만업!
오셨습니까, 형님?
어디가냐?
오셨습니까?
그래요!
와, 대장님, 오늘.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용느 양치냐 니가 직접 가야지.
아니야.
이거 뭐야?
음료수야, 음료수.
빵가루 뭐야?
아니, 형님 많이 묻은 건데, 그거, 예.
아니, 음료수야.
아, 예. 야, 음료수 아까 사오셨 아.
아, 난 가루 같은 건 다 사왔어.
와, 세팅 활용 뭐야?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아니,
아, 형님, 앉으세요, 앉으세요.
좋은 의자 드려, 좋은 의자.
아.
아니, 찍고 가세요? 아니, 패션이 왜 이래?
아, 돌잔치 갔다 와가지고.
어.
패션 뭐예요, 형님, 이거? 하프 형님.
아니, 오늘 캐리 사야 될 거 아니야.
아, 사이즈 형님.
아니, 안 그래도 연락 왔더라고.
예, 진짜요?
케이크 하나.
아, 진짜 형님?
오.
케이크 하나 사는데, 그 뱀파인 형이 리니지까지 있어.
오. 오,
어, 레이트 몇인데요, 형님?
69.
형, 형, 제 계정 아니에요?
괜찮네.
아니, 중요한 거는 웬만하면 오면은 좀 약간 인사도 하고 먹었는데 역시 뭔가 리니지인 이게 오자마자 <laughs> 캐리 나왔더라고. 오케이.
형, 신화도.
하는 거 보니까, 아, 시야도 있어.
네.
근데 형님들, 우리는요, 리니지라는 사람 만나면은 얘기할 게 없어요.
노래 좀 꺼줘, 노래 좀 꺼줘.
아, 노래 껐어요, 노래 껐어.
얘기할 게 없어요.
그럼 일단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게 용도 생일 파티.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맞죠?
나는 기훈이 일단은 캐릭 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만만어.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용루 생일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불만 끄게 해줘, 불만 끄게 해줘.
맞죠, 형님.
수금 좀, 수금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생일은 뭐 1년에 하루인 날인데.
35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아, 맞죠, 맞죠.
꺼드릴게요. 알겠어요.
아, 근데 형님 지금 큰일 났어요.
꺼버려, 꺼.
사방군데서 냄새 맡았어요.
왜?
왜?
저 철구 와이프 외질도 리니지 시작한다고 전화 지금 열통째,
아, 조세 씨도
진짜 거의 뭐,
열통째.
기훈이가 전화했구만.
잔치, 아니, 전화 오던데요, 형님?
아니, 아니요. 갑자기 하겠다고.
왜냐면 저랑 이제
아, 갑자기 했다고?
예.
배그 영혼의 듀오였는데, 예.
아니, 지뢰 씨는, 아, 지뢰란다.
아, 지뢰씨, 아니, 지뢰씨라니요, 예.
지혜 씨는 뭐, 지금 하는 게 없어, 컨텐츠가?
아, 물론 배그 했어요, 배그. 저랑 그러니까 배그를 영혼의 듀오였는데, 만약 제가 리니지로 간다.
아,
배그 할 생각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아, 같이 할 사람이.
나 심심하다. 나도 가야겠다. 이런 느낌인 거죠.
아.
촛불을, 야, 거의 이거는 정글의 법칙인데, 이거,
그래, 한 개만 끼면 안 돼요, 형님?
야, 많이 먹었다.
아, 이건 가져온 거 켰다.
아이고.
겁나게 있는데?
아이, 뭐든지 통이 커, 창현이 형이.
형, 근데 일단 신화 산 게 맞아요, 형? 어때요, 형이 생각했을 때? 아, 근데 금액이 너무 비싸.
근데 이런 말 하긴 그런데 이럴 거면 생일 파티 하지 마. 뭐 촛불 붙이면서 생일. 아니, 뭐.
아, 방제 바꿔요, 생일.
빨리 하자.
아, 바꿨어,
생일은 지워요, 생일은.
빨리 하자.
예.
생일은 없앴어요?
신화 물어봐야 돼.
예.
빨리 하자고 신화 물어봐야 되니까.
야.
예.
아, 만만 형송 틀어줘.
아,
노래 좀.
아, 예.
아니야, 생일인데, 씨, 뭐야, 그게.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해오던 거야, 해오던 거야.
생일인데.
해오던 거야.
아, 생일 하자.
아, 해오던 거야.
야.
해오던 거야.
야!
3년, 철구 옆에서 3년간 해오던 거야.
성화봉송 한번 해야겠다.
아, 없어.
이거 자.
야, 오늘 내 생일이 아니라 대통령 임명식.
야.
새로운 아프리카의 대통령의 자리. 만만 형의 대통령 취임식을 축하드립니다.
아야. 그냥 버려야 돼.
좀, 한번 노래 부를까요, 지금 이제?
아, 감사합니다. 예.
넌 진짜 원래 대박 나겠다.
아, 대박이에요.
아, 이 정도면 대박 나는 거야. 네 방송에 타오른다는 거야. 이거 대박이야.
내 생일이 아니라 저기 대통령 취임식 같은데, 오늘. <laughs> 대통령 취임식 아니야?
야, 대박 나겠다, 진짜 이거는.
아, 좋아,
이 정도 화력 없어.
예.
좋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이게 참 대단하긴 하다. 근데 뭔가 그 느낌이야. 지금 철구 그 느낌이 확 나. 아, 진짜.
진짜.
아이, 장난!
아, 진짜 그 느낌
와,
아니,
나요.
아, 비글즈야, 근데.
망고!
아, 형 그 느낌이야.
이거 뭐야, 망구, 씨발, 망구.
우리가 너무 민망했던 게 뭔지 알아요? 철구 자리만 바뀌었지 비글즈 멤버가 있는데.
그러니까 비글즈야, 이게.
심지어 다리 구성도 똑같아.
아, 진짜?
맞아, 맞아.
내가 가운데 철구, 내가 철구 포지션이야, 망구.
철구고, 좌완이고 우완이었고, 여기.
아, 진짜 망구야, 내가?
1년 2개월간은 좀, 왜, 왕자의 자리를 좀, 왜.
망구! 왜냐면 딱 1년 2개월이야, 리니지가.
아.
딱 거품이 1년이거든, 지금. 철구 딱 오겠다.
오.
네.
그만 빠지면은 갈아타면 돼.
망글즈. 그 형님 리액션 노래 있잖아요.
아.
그거 틀었는데 만만원 올라오는 게 진짜 옛날에 철구 올라오는 거 맞지?
맞아.
아이, 오버하지 마.
아, 진짜요.
아이.
아니, 진짜 보여줄게.
아니야.
아, 형들 이거 틀고 갑자기 하니까 애들이 만만원 올리는데 나 진짜 채팅창 폭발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그 정도는 됐어, 화력이.
그 노래 소리 들리고 있는 거 맞아요?
아니요.
노래 들리고 있어.
아니, 내가
세팅 진짜 이상하네.
아니, 이어폰 끼라니까.
안 들려.
이어폰 껴.
아, 이거.
봐봐, 올라오잖아요.
게임하다가, 예.
아, 올라오잖아요.
렉이 걸린다니까, 지금 렉이 걸려.
대박이긴 하다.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예전에 지금 좀 있다가 리니지가 좀 거품이 빠지면은 1년 있다가 족구가 오잖아.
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뭐?
나도 좀 들어가려고 똥바지로.
아이, 형님.
아, 형, 보라 쪽에 관심 있다고 그러더라고.
관심 있지. 나도 좀 똥바지로 들어가려고 기운나.
오.
리니지판이 확실히 이 형님들이 이게 스케일이 다르더라고요.
왜냐면 돈 있는 사람이 게임을 하거든, 다.
맞아.
그러니까.
이 참 좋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어쨌든 한 달에 2, 3천씩 박는 사람들이야.
아, 형님, 근데 앞으로 이제 리니지판에 어떻게 돌아갈까요?
아니, 한 1년 정도는 충분해. 근데 기훈이나 난 창현이 한다는 게 환영하지.
이렇게 고맙습니다.
창현이도 노래방 안 할 때 조금씩 조금씩 하고, 기훈이도 뭐 딱히 뭐 야방 하다가도 보라 하다가 할 거 없을 때는 가서 좀
네. 네.
맞아, 형님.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2주에 한 번씩 나오니까 조금 조금씩 지르고.
목숨 바쳐야죠, 이제.
예전에는 다 리니지 인들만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보라 쪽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맞아, 맞아.
나 닉네임 생각났다.
뭐.
만만의 검.
<laughs> 와, 이 새끼.
라인 잘 타.
아니, 이 새끼 배틀그라운드 아이디가 족구의 검이거든요?
라인 잘 타.
이 새끼 바로 갈아타는 거 봐. 와.
군대 갔잖아요.
야, 족구야.
족구의 검에서 만만의 검.
바로 갈아타네.
섭섭해한다.
에이, 못해하고 있죠,
그치.
섭섭해한다. 이거 섭섭해한다, 이거.
형님.
진짜 그 정도 아, 좀 약간 섭섭해할 수 있어.
빨리 와. 이거 섭섭해.
아, 그래요?
그럼.
확실하긴 해.
에이.
그래, 그래.
확실히 보고 있지.
나 일단 신하계 전부터 얘기했다.
맞아.
<laughs> 아, 저 일단 생각은 있는데, 형 생각은 어때요? 사는 게 맞아요?
내 생각에는 근데 다른 서버긴 한데, 그걸 한, 창현이는 이제 좀 변덕이 심해.
네.
아, 맞죠, 맞죠.
변덕이 심한데, 그거 좀 하다가도, 변덕 심해도 그 게스트기 때문에.
예.
네.
근데 창현이가 거기 지금 NC 계정을 3천만 원 불렀단 말이야.
네.
내가 차단당했단 말이야.
아, 그쵸.
아, 형, 근데 그거는 너무 띠껍게 얘기하길래, 그냥, 2억을 부르길래, 얼마 부르시냐 그랬더니 2억 부르더라고요.
아, 말도 안 되니까.
그래서 얼마 정도 나왔습니까? 했더니 1억 이상이래요. 1억 이상 막 다 나왔대.
에이, NC를 어떻게 해.
그래서, 아, 제가 띠껍게 얘기하길래, 아유, 안 사겠습니다.
그건 아니야.
그래서 그 마인드로 3천 부른 거거든요.
아, 니도, 아, 창현이도 약간 좀 먼저 이렇게 그렇게 기분 나쁘게 얘기하니까 삼촌 그냥 엿먹으라고 해버렸구나, 그냥.
나도 돈이 있는데, 예. 그런 거죠. 그런 거였어요.
소문을 다 나버렸어. 야, 그
아, 그 사이에서.
차단당했다고.
사이에서는, 야, 창현이가 그 노래방 하는 놈인데 미친놈 아니야, 그거.
해야지.
린지지
감사합니다.
여기 텐션 왜 그러냐, 진짜.
색이 좋다.
옛날 그 느낌이다, 진짜.
그럼요.
딱 그 이상. 이 느낌이 나는 방송이 단 하나도 없었는데.
아, 네. 아니,
아, 여자 없이.
그니까요, 형님.
만만이 형이 리니지인인데 보라가 합쳐져 있어가지고,
예.
그니까.
아니야.
이거를 너무, 아니, 근데
너만 해서 그렇지.
에이, 형이 원래 잘했잖아요.
형, 제가 제 여자친구랑 형 거를 방송을 봤어요.
아, 그랬어?
같이 몇 번을 봤는데 너무 재밌다 그랬어요.
아, 그랬어. 일반인이 봤을
맞아.
아니, 만순이들이 진짜 많더라고.
때.
너무 좋아해.
아, 일반인이.
너무 이걸 드립이 너무 찰지다.
아, 일반인이.
만순이들이 많아요?
네.
만순이들 되게 많아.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도.
이 방에 큰 손 다 여자분들이야, 대부분.
그치.
아니, 내가 아는 건 리니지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리니지 방송할 때 입담이 터지는 거지.
예.
다른 거는 내가 모르지.
아이, 근데 형은 캠만 키고 해도 요즘에 진짜 그냥 맞다리잖아요.
아, 이거 아니야.
아이고, 수아 형님!
아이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와, 형님, 아이고.
지금 오셨어요.
야, 또 왔죠. 완전 큰 소리야.
아유, 빨리 오셔야죠, 형님.
So what?
생일 선물 받았어, 이미.
받았어?
아,
아, 형님.
아, 컴퓨터 300만 원짜리.
오, 거미 300만 원.
아, 특검 조만간 하나, 조만간 하나.
아, 형님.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so what도 메모.
너무, 너무
야.
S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 경리야, 미친년. 저거 뭐야 하는 거야, 저거. 야, 이 만두개를.
아니, 형수님 아니세요?
아, 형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잡아, 저거 뭐해, 미친.
미친년이.
잡아, 저거 뭐해.
아니, 이 형 뭐야?
아, 형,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다, 형리야. 고맙다, 고맙다.
와, 역시 만국, 와.
아, 왜 또 가오 살려주는 거야?
와, 대박이다.
아, 형님 생일 언제예요? 형님 생일 언제예요?
아, 괜찮아.
아, 형님 그래, 아니, 그래, 혹시 모르니까.
아, 지났어.
<laughs>
<laughs>
내가 봤을 땐 형님 생일을 챙겨드리면 안 되고 골프채를 하나 사드려야 돼.
그렇지.
아, 또 골프예요.
경리나 걸로 해서.
또 사업하시니까.
맞아,
맞아.
예.
맞아.
감사합니다.
경리가 창현 네가 공을 치면은 골프채부터 머리부터 발까지 다 스폰해 주겠대.
네. 세팅해 주신대요.
와.
아, 아니, 제가 그냥 무료로
네 공 친다고 하면.
아, 잠시만요.
해드릴게요.
아니,
안
저희는요.
아니 니네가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알바하는 거야.
지금 사이즈는 없어요, 형님?
창현이가 골프채를 딱 이렇게 골프채 들고 이렇게 벨트 메고 하면은 좀 잔디에 있으면은 골프 치는 놈 같잖아.
그 느낌 있죠.
근데 용느나 너나 하면은 약간 사자 같아.
야, 왜 형님?
왜냐면 영업 뛰는 것 같고 약간 약간 이제 좀, 그런
나는 딱 느낌이 나 나을 것 같은데?
와.
느낌.
아, 제가 무료로 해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창현이 형이 하면은 뒤에서 이제 골프 치는 사람이고, 우리가 골프에 보면 이제 그 차 모는 사람이고.
아, 약간 아니,
형, 근데 이거 괜찮아.
저는 진짜,
창현이가 원래 몸값이 1,000만 원, 2,000만 원인데 그냥
어우,
그 정도 하죠. 네, 그 정도 하죠.
해거잖아.
그 정도, 예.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골프를 배우려고 했거든요, 진짜.
아, 진짜?
아니, 오늘도 말했어, 오늘도 말했어, 방송에서. 진짜로.
근데 야구하는 게 낫잖아.
아니,
아,
이게 안 돌아가, 이 허리가.
형님.
씨름, 예.
뭐, 골프를 배워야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고.
그건 맞아.
내 신분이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
몰라.
근데
조 BJ는 모르겠다.
정보를 좀
그거보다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있어.
아닌데.
뭔데요?
그게 리니지야. 아, 진짜로. 아, 형들 맞잖아. 리니지.
그럼.
아니, 정모 만나면은 정말 각계 막 진짜 내놓으라는 사람들 진짜 많아.
아, 그런가? 그래서 이제 골프 배우면 그분들이랑 같이 가서 골프도 치고 한다니까.
그건 맞지.
리니지만 해도 그래.
그건 맞아.
맞아. 그건 맞아.
리니지 정모가 막 마이바흐 끌고 오고 막 사람들 그래. 막 여기다가 막 금 막.
야, 돈 엄청 많아. 막말로 내가 취미로 하잖아. 저 사람들도 취미로 쓰는 사람들이야.
그래.
그렇지, 그건 맞아.
그래.
형 옛날에 그 레볼루션 할 때 어마어마하신 분
그래. 호텔 건물 자체 있지. 인천에서 두 번째로 큰 호텔 주인이었어. 그 사람이.
와,
우와.
갔는데 레볼루션 할 때 창현이 형 그 완전 창현.
재벌이 재벌이야.
재벌이에요. 재벌들이 하는 거예요.
우와.
아, 어마어마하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풍을 안 쏘거든.
존나 까고.
근데 만만형 방송에서 쏜다는 거는 정말 충성도가 엄청 대단한 거, 너무 좋아한다는 거야.
아, 재밌으니까 또, 예.
그러니까 대단한 거야.
아,
암흑기사가 근데 좋긴 좋아서.
200만 원.
그러니까 이게 좀 가격만 다운되면은,
연비 가격을 생각하는데?
영비, 아 맞아, 영비도 있으니까.
아, 영비. 하긴 영비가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 주인님 이제 이거를 저희가 따로 가면 이제 기훈이하고 이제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연락을 드릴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얘기하면 되지. 뭐 그렇지, 그렇지, 괜찮지.
오케이.
그게 맞지?
맞아.
근데 영비가 있어서 좋긴 좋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영비스니까.
영비가 세다, 내가 봐도.
아, 재밌다. 보고만 있어도 재밌다. 리니지는 참.
영비. 아니, 사람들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왜요, 형?
창현이도 진짜 개돼지야.
<laughs> 저 개돼지예요. 형, 저는 별풍 안 터져도 저는 긁어요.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하는 거야.
저는 그냥 재밌어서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좋아서 하는 거야.
아니, 그리고 리니지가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보는 재미가 있대. 그러니까 게임이 하는 재미 있는 게 있고 보는 재미 있는 게 따로 있는데
보는 재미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보는 용이야, 보는 용.
보는 재미가 있대. 막 단체로 우르르 다니면서 싸움도 하고 지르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도 있지만 만만형 방송이 볼만한 게 파파파파파 이게 너무 좋아.
야, 이팽겁이니까.
이 패턴 이 파파파파파 하다가 번쩍할 때 나도 같이 희열 느끼는 거야.
아, 이게
야, 이게 야, 그래.
끌림이 있어. 끌림이 있어.